안녕하십니까, 제임스틴입니다. 오늘은 값비싼, 돈이 드는, 희생이 큰 이런 단어의 뜻을 가지고 있는 costly, expensive, dear, valuable, invaluable 이런 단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원래 costly는 <coughs> cost, 비용이라는 뜻에서 나왔는 단어인데 원래 우리 명사에서 ly가 붙으면 형용사가 되고 형용사에서 ly가 붙으면 부사가 된다, 이런 그런 게 많은 단어들이 많이 있는데 여기서도 비용 cost에다가 ly 붙어서 해가지고 costly, 값비싼, 뭐 비용이 드는, 그래서 값비싼, 비용이 드는 또는 뭐 희생이 큰 이런 뜻이 된 거죠. 그 다음에 여기 costly에다가 jewel, 우리가 보통 말하는 보석을 가지면 값비싼 보석, costly jewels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값비싼 비용, 이렇게 해서 cost가 비용이 드는, 값비싼 이런 뜻이 된다는 거죠. 그 다음에 expensive가 나오는데 원래 어원에서 찾아보면 ex가 밖으로 이런 뜻이고 그런데 P, E, N, S 또는 P, N, D가 우리가 보통 보면은 지불하다, pay의 뜻이 된다든지 또는 뭐 무게가 나가다, weigh, weigh 뭐 이런 뜻이 되는데 여기서는 지불하다는 뜻이 돼가지고 밖으로 지불하다니까 비용이 많이 들겠죠. 그래서 밖으로 지불을 하다 하니까 그래서 IV는 형용사형 의미가 되는 거죠. 형용사형 의미. 그래서 expensive, 값비싼 이런 뜻이 되고 그래서 값비싼, 이것도 비용이 드는, 뭐 값비싼 또는 뭐 비경제적인, 돈이 많이 드니까 비경제적인 이런 뜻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뜻이 있다는 거. 그래서 expensive에다가 ly를 붙이니까 expensively 이래가지고 값비싸게 이렇게 이런 뜻이 되죠. 값비싸게 이런 뜻이 되고 여기 expensive에다가 ness 명사형 의미를 붙이면 명사형 의미 expensiveness 하면은 고가, 높은 가격이고 그다음 비경제 이런 뜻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expensive 값비싼 그리고 비용이 드는, 고가의 뭐 이런 뜻이 나온다는 거.
그 다음 dear 이런 뜻인데 우리가 이게 반대말이 cheap, 싼, 값싼 이런 뜻이죠. 이 dear의 뜻이 많은데 우리가 보통 뭐 형용사로서 뭐 친애하는, dear 뭐 이렇게 하는 거죠. 귀여운, 사랑스러운 이런 뜻이 있죠. 그리고 명사로서 친애하는 사람, 그 다음에 뭐 귀여운 사람, 또는 뭐 애인을 말하는 거죠. 그 다음 부사로서 비싸게 뭐 이런 뜻도 있죠. 비싸게. 그래서 이런 많은 뜻인데 반대말이 cheap 이렇게 된다는 거. 그래서 이거는 형용사 보통 보면 값비싼, 고가 이런 뜻이 그죠? 있다는 거. 그리고 친애하는, 귀여운 이런 뜻도 있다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valuable이 있는데 value라는 것이 가치죠. 가치. 우리가 먼저 worth 가치라는 뜻인데 요 ABLE가 붙어서 가치가 있는 이런 뜻이죠. 그래서 값비싸다는 뜻이 나오죠. 값비싼, 값비싼 또는 뭐 귀중한, 소중한 이런 뜻이 된다는 거죠. 이 value도 마찬가지 worth 우리가 본다면 가치라는 뜻이 나오는데 요게 우리가 반대말이 valuable의 반대말은 value에다가 가치에다가 less를 붙이면 less가 무슨 not의 뜻이니까 값싼 이런 뜻이 돼요. value 가치가 없는 이런 뜻이죠. 가치가 없는, 가치 없는 valueless 이렇게 돼가지고 우리가 반대말이 된다는 거죠. less는 뭐 less가 not의 뜻을 많이 나타내니까 valuable의 반대말은 valueless 하면은 가치가 없는 이런 뜻이 된다는 거. 그 다음에 <clears throat> valuable의 부사는 우리가 e를 떼가지고 ly를 붙여가 valuably 하면은 고가로 이런 뜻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명사는 valuable에다 e 그대로 있는 상태에서 ness를 붙이면 귀중함, 뭐 고가, 값비쌈, 값비쌈 이런 뜻이 된다는 거죠. ness를 붙이면 valuably 고가로, valuabless ness를 붙이면은 우리가 귀중함, 값비쌈 이런 뜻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다 이거는 비슷한 뜻이 된다는 거죠. 근데 이 invaluable이 나오는데 이 value가 가치란 뜻이라 그래서니까 요 in은 not이라는 얘기. 뭐 아주 약하게 가치 없는 뭐 이런 뜻이 나올 때가 평가할 수 없는 뭐 이런 뜻이 있을 수도 있는데 보통 이런 뜻은 없고 값이 없을 정도로, 값을 매길 수 없을 정도로 귀중한 이런 뜻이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invaluably 이거는 y, e, y를 붙여 invaluably 하면은 우리가 매우 귀중하게 이렇게 부사가 되는 건데 하여튼 invaluable는 평가할 수 없을 정도로 우리가 귀중한 이런 뜻이니까 결론적으로 valuable하고 뜻이 똑같은 거죠. 그래서 오늘은 값비싼, 인생이 건, 돈이 드는 이런 단어의 뜻을 오늘 연구를 한번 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은 사랑입니다.